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노년기에 일어날 수 있는 뇌의 변화 및 질환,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뇌는 기억, 계획, 의사결정 및 다양한 인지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며, 이러한 인지 능력들은 일상생활 속 여러 활동들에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모든 장기와 같이 뇌 또한 노화 과정을 통해 자연스러운 변화를 겪습니다. 예를 들어 전체적인 부피가 줄어들 뿐만 아니라 뇌세포들 간의 연결 또한 줄어들며 혈액순환 기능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뇌의 변화는 전반적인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단어나 이름들을 기억하는 것을 힘들어하고 멀티태스크를 하는 데 어려움을 겪으며 집중을 하는 데에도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정도에 따라 자연스러운 노화의 한 부분으로 볼 수도 있지만 치매와 같은 질환으로도 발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내 오백팔십만여 명의 사람들이 앓고 있는 치매는 사고, 기억, 학습, 추론 등과 같은 인지 기능의 손실로 인해 일상생활 속 다양한 활동들을 하지 못하는 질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알고 있는 치매의 대표적인 증상은 기억력 감퇴이지만 언어, 집중력, 그리고 시지각 능력이 퇴화되거나 성격이 바뀌는 등의 다양한 형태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치매를 앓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는 흔한 증상들입니다. 먼저 일상 속 활동을 혼자 하기 어려워하거나 평소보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사물이나 가족들의 이름을 떠올리는 것을 어려워하고 특정 사물의 쓰임새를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또한 같은 질문을 반복하여 묻기도 하며 익숙한 장소에서도 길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잘 먹지 않거나 씻지 않고 위험한 행동을 하는 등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는 경우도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에게 치매 증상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질병 중 하나입니다. 정상적인 노화의 모습과 알츠하이머병 증상들의 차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 날짜와 시간 개념을 점점 더 잃어버리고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기가 어렵거나 평소 때 자주 사용했던 물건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난다면 담당 의사와 상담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뇌의 건강과 인지 기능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신체적 건강은 인지 기능에도 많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자기관리를 통해 당뇨, 고혈압, 우울증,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적인 질병을 예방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검진 또한 이에 큰 도움이 되며 담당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기억력, 수면 혹은 전반적인 뇌 기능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약을 멀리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넘어지는 사고와 같이 뇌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사고를 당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건강한 식단은 노년기에 여러 신체 질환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전 건강한 노년기를 위한 올바른 식습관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 연구들에 의하면 정기적인 신체 활동 및 운동은 우리의 뇌를 이루고 있는 신경세포들의 네트워크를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주고 새로운 네트워크를 형성하게 도와줌으로써 인지 기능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과 흡연, 그리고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뇌 건강에 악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나타났으므로 멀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셋째, 다양하고 새로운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마음과 생각을 지속적으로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독서나 게임 등의 취미활동 혹은 봉사활동을 포함한 다양한 활동들은 우리의 인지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뇌가 여러 상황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새로운 무언가를 배우는 것 역시 비슷한 방법으로 뇌 건강을 지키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들에 의하면 이렇게 다양하고 새로운 활동들을 지속적으로 접하는 사람들은 평균 이상의 기억력을 보였을 뿐만 아니라 자존감과 삶에 대한 만족감 및 행복지수 또한 높았다고 합니다. 넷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지속적인 교류는 우리의 뇌를 활성화시켜주고 외로움을 덜 느끼게 해주는 등 정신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렇기에 가족 및 친구들과 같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다 보면 자연스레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시니어센터나 다른 기관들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알아가 보는 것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많은 연구들에 의하면 노인들 또한 충분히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몸이 굳고 머리가 굳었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자신감을 갖고 도전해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은 노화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의하면 자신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스스로 지킬 수 있다고 믿고 노력했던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던 사람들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력과 인지기능이 더욱 좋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뇌를 활성화시켜 인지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들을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왼손으로 주먹을 쥐고 엄지손가락을 듭니다. 그 상태에서 오른손 주먹을 쥐고 새끼손가락만 펴니다. 그 다음 동시에 왼손은 엄지를 접고 새끼손가락을 펴며 오른손은 새끼손가락은 접고 엄지를 듭니다. 이 운동은 단순하지만 눈과 손을 함께 사용함으로써 근육의 기억을 향상시키고 뇌를 활성화시켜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활동입니다. 다음 단어 목록 기억하기 활동은 단기 기억력을 체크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단기 기억은 우리가 듣고 읽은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장기 기억으로도 저장될 수 있습니다. 이제 열다섯 개의 단어들을 각 일 초 동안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단어들을 잘 보신 후 다 끝나면 종이에 기억나는 단어들을 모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다 적으셨나요? 팔십 세 노인들은 평균적으로 네 개의 단어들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활동은 하나의 단편적인 예이기 때문에 보다 자세한 테스트는 담당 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